안녕하세요. Sunday Island입니다. 오늘은 국산 브랜드인 미젤로 고체물감 팔레트를 소개할게요. 한 손에 들어가는 크기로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좋을 것 같네요. 미젤로 고체물감 시리즈는 실버 십이 색과 이십 색, 골드 십이 색과 이십사 색 총 네 종류가 출시되어 있어요. 저는 수채화 초보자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실버 클래스 십이 색을 구입했습니다. 탈 안착 가능한 고체 펜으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컬러 낯색을 별도로 구입할 수 있다고 해요. 팔레트 상하 좌우에 총 네 개의 펜을 더 끼워 사용할 수 있어서 추가 색상을 구입하면 십육 색 팔레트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뒤집어서 흔들어 보니 고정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투명 배합부가 내장되어 있는데 팔레트로 사용한 뒤에 분리해서 세척하도록 넣어둔 것 같아요. 그런데 좀 약해 보이네요. 발색표를 만들어 보면서 색상 구성과 발색을 살펴볼게요. 십이 색 기준으로 만원대 이하의 고체 물감 팔레트 중 미젤로 실버, 사쿠라 코이, 다이소 이 세 가지 제품의 십이 색상 발색을 비교해 볼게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사쿠라 물감은 삼십 색상인데 십이 색 구성에 포함된 색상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색상을 흰 종이에 칠해보면 그릴 때 실제 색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볼 수 있어요. 투명한 느낌으로 칠했을 때의 색상도 보기 위해서 물로 농도를 조절해서 위부터 아래로 연하게 칠해볼게요. 새 물감이나 새 팔레트를 구입하면 발색표를 만들어 보는 것이 좋아요. 물감 색상이 생각보다 다양하고 같은 이름의 색상들도 브랜드마다 약간씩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사용할 팔레트의 색상을 확인해보고 알고 있는 것이 좋겠죠?
세 가지 고체 물감을 비교해보니 눈에 띄게 큰 차이를 볼 순 없었지만 미젤로 물감이 붓으로 녹일 때 금방 녹아서 사용하기 쉬웠고 또 선명한 색상이었어요. 미젤로는 두 번의 터치, 사쿠라는 여섯 번의 터치, 다이소는 더 많은 터치로 비슷한 진하기의 색을 얻어냈네요. 펜으로 스케치해둔 풍경 그림에 채색해 보았어요. 미젤로 팔레트는 확실히 추천할 만한 팔레트이고 앞으로 저희 채널 수채화 기초 시리즈 영상에서 계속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앞부분에서 미젤로가 다른 물감들에 비해 발색력이 좋다는 평가를 했는데요. 이것은 단점이기도 합니다. 보통 그림을 그릴 때 색들을 섞어 사용하기 때문에 물감에 다른 색이 묻어 오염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오염된 부분을 물로 닦아낼 때 물감이 많이 손실되는 것 같았어요. 하지만 다른 고체 물감에 비해 그렇다는 것이지 튜브로 짠 물감처럼 다 녹는 정도는 아니랍니다. 그리고 채색하면서 연두색과 핑크색, 밝은 갈색 종류들이 없는 것이 좀 불편했어요. 이건 추가 컬러 펜을 구입해서 끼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을 구입하실 계획이라면 아예 추가 펜 네 가지 색상을 함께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분리형으로 사용 가능한 투명 배합부는 사용한 뒤에 따로 분리해서 흐르는 물로 씻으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. 팔레트로 계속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미젤로는 은근히 해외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. 외국 그림 유튜브에서 가끔 보게 되면 괜히 흐뭇하더랍니다. 앞으로도 국산 미술용품 중 좋은 제품들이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